반갑습니다. 원빈입니다. 붓다의 마음을 세상에 전하다 붓다스쿨 촉독 시간입니다. 오늘은 뇌는 어떻게 자존감을 설계하는가 북코칭 시간입니다. 어른수업 1강에서 자존감과 자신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을 뇌과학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책을 추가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 자존감의 3요소라고 불리는 자기 조절감, 자기 안전감, 그리고 자기 효능감 중에 자기 조절감을 개인적으로는 가장 중요시 여기는데요. 자존감이 통제라고 하는 요소에서 생겨난다 라고 하는 본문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변 사람의 기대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은 그들의 행동을 나의 통제 아래 둘 수 있음을 의미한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파악했다면 그 정보를 토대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들을 행동하도록 만들고 그들에 대한 내 영향력을 높일 수 있을 터이다. 이처럼 주변의 물리적 환경을 내가 원하는 대로 통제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추정치가 자기감이라면 주변 타인들이라는 사회적 환경을 내가 원하는 대로 통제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주관적 추정치를 자존감이라고 할 수 있다. 뇌는 어떻게 자존감을 설계하는가 본문이거든요. 역시 이 책에서도 자존감의 핵심으로 이런 통제, 즉 조절력에 대한 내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자타에 대한 통제를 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자기 자신이 잘 조절되지 않으면 타인과 상황과 세상을 통제하고 싶어 하죠. 최근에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슈가 되고 있죠. 마찬가지로 타인을 통제하려고 하는 욕구입니다. 이런 욕구는 인간관계에 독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자존감을 채우기 위해서 이런 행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또 반대로 보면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어리석은 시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두뇌는 통제력이라고 하는 요소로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어떤 전략을 취하는가? 그것을 항상성을 추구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모든 생명체는 궁극적으로 항상성이라는 질서를 추구한다. 사실 이는 엔트로피의 증가 혹은 무질서를 향해 가는 자연스러운 물리법칙에는 어긋나는 현상이다. 우리가 항상성을 추구하는 것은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그것이 통제 가능한 예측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측 가능하지 않으면 통제하기 어렵고 통제하기 어려우면 생존 가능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두뇌는 항상성을 추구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반대죠. 항상하지 않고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즉 무질서를 향해 가는, 이것을 철학적으로는 재행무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항상을 추구한다. 당연히 통제 불가능한 상황들이 시시때때로 나타날 수밖에 없고요. 이것을 자존감의 한 축으로 삼고 있다면 자존감은 위태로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제 가능한 것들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욕구는 신체에 그대로 묻어 있는데요. 본문 좀 소개해 드릴게요. 신체 항상성 불균형이 발생하기 전에 이를 예측하고 능동적으로 외부 환경을 활용하여 예방하려는 유기체 전체의 전략적인 신체 항상성 유지 방식을 알로스테시스라고 한다. 알로스테시스는 생리적 또는 행동적 변화를 통해 안정성이나 항상성을 달성하는 생물학적 과정으로 유기체가 단지 미리 정해진 설정값에 따라 수동적으로 반응하는 항상성보다 더 포괄적인 개념이다. 개인적으로 어른 수업에서 여러 가지 항상성을 많이 강조합니다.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는 것들을 어느 정도 범위 내에서 항상성을 유지할 때 우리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항상성보다 더 포괄적인 개념, 더 넓은 개념이 알로스테시스라고 하는 개념이 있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항상성과 allostasis를 통해서 우리가 통제력을 높이고자 하는 전략을 신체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본문 좀 더 소개해 드릴게요. 사실 뇌가 자기감을 형성하고 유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allostasis 과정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신체 항상성 유지라는 생명의 목적과 다르지 않다. 따라서 이 신체 항상성 유지라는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상황과 마주칠 때 뇌는 위협을 느끼고 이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한다. 그리고 이러한 뇌의 노력은 자존감이라는 개념과 밀접하게 관련된다. 문내측 전전두 피질을 중심으로 한 신경회로는 신체 항상성 조절을 위한 반사회로의 설정값을 조정하는 allostasis 조절 회로라고 말할 수 있다. 신체 항상성의 예측과 유지를 위한 allostasis 조절의 정교화 과정을 통해 우리 신체 반응은 외부에 존재하는 세상이라는 환경의 압력과 요구에 따라 조각되어 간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것이 자기라고 할 수 있다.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자존감은 통제를 통해서 증명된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은 세상이죠. 끊임없이 변화하는 게 자연스러우니까요. 그래서 그 속에서 우리의 자존감은 세워졌다 무너졌다를 반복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두뇌의 흔적에는 이렇게 항상성을 추구하는 통제의 전략들이 묻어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무상한 세상에서 항상성을 추구하며 자존감을 채우는 것, 이것을 어떻게 지혜롭게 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 익숙함과 새로움 간의 딜레마, 이 부분 소개해 드릴게요. 고정관념을 깨는 것이 항상 좋은 일일까? 벌린의 뒤집힌 U 현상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는 최대 정보 처리 능력을 넘어서는 범위에서도 고정관념과 사고의 틀이 깨지는 것을 꺼려한다.
여행자의 딜레마를 예로 들어 이해를 돕자면 낯선 곳으로 여행을 계획할 때는 여행하는 동안 매일 새로운 것을 하려고 마음먹는다. 새로운 음식을 맛보고 새로운 장소를 구경하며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기로 작정한다. 하지만 여행 첫날 하루 종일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나면 급격히 피곤해지고 이런 피곤은 익숙한 것들에 대한 그리움을 불러일으킨다. 그래서 여행 둘째 날에는 한국 식당 또는 한국에서도 자주 찾았던 유명 프랜차이즈 레스토랑 같은 익숙한 것을 찾아다닌다. 그러나 둘째 날을 모두 익숙한 것으로만 채우고 나면 이튿날부터 다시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싶은 마음이 차오르고 계획을 바꾼다. 이처럼 새로움과 익숙함의 순환은 여행 기간 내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우리 두뇌가 새로운 것을 추구하다가도 또 반대로 익숙한 것을 추구하고 이것이 자신의 통제하에 있다면 괜찮지만 통제하에 있지 않다면 변덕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변덕으로 느껴지면 문제의식을 가지고 고통스러울 수도 있겠죠. 본문 좀 더 소개해 드릴게요. 익숙함과 새로움 간의 딜레마는 어쩌면 우리 뇌의 작동 방식을 반영하는 것이 아닐까? 우리 뇌에는 상반된 기능으로 경쟁하는 두 가지 신경회로가 존재하는 것으로 보인다. 하나는 안정성이나 익숙함을 추구하는 신경회로, 또 하나는 가소성이나 새로움을 추구하는 신경회로다. 최고의 여행 경험은 새로움과 익숙함 사이의 신중한 균형에서 비롯하듯이 일상의 만족도 역시 새로움과 익숙함 사이의 신중한 균형이 필요하다. 둘 사이의 최적의 균형은 건강한 두뇌를 유지하는 전략으로도 중요하다. 지금 힌트가 나옵니다. 우리가 항상성을 추구하면서 이를 통해 예측 가능한 행위를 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 통제력을 확보해서 자기조절력, 자존감을 채우고 싶어 하는데 현실은 그러하지 않죠. 그렇다면 익숙함과 새로움을 추구하는 것의 균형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본문 좀 더 소개해 드릴게요. 일생 동안 끊임없이 익숙함과 새로움 간의 균형을 추구하며 가치를 학습해온 우리 뇌는 자연스럽게 신체와 환경의 변화에 크게 영향받지 않는 생존을 위한 핵심적 가치들을 점차 터득하게 된다. 바로 직관이 형성되는 과정이다. 우리가 이렇게 익숙함과 새로움, 이 두 가지 경험에 대한 균형이 매우 중요하다. 항상성과 무상한 세상의 변화에 수응하는 균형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통제하려고 하는 욕구가 나쁘게 부작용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이 자기 자신에게 적용될 때는 절제와 인욕이라고 하는 요소로 긍정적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제의 번지수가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존감을 타인으로부터 채우고 싶어하는 이들은 타인을 통제하려고 하는데 이는 번지수가 틀렸다. 오히려 자존감을 채우지 못하고 인간관계까지 망쳐서 자존감을 더 망쳐버리는, 무너뜨리는 그런 어리석은 결과를 낼 수 있다. 그렇다면 통제의 욕구는 어느 곳으로 향해야 하는가? 자신에게 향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직 내 마음만이 내 뜻대로 될 수 있는 확률이 조금이라도 있기 때문에 통제 불가능한 것을 바라보지 말고 통제할 수 있는 자기 자신을 바라본다면 자기 조절력을 키우고 이를 바탕으로 자존감을 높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두 번째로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항상성을 유지하는 시스템, 신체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통제하고 항상성을 유지할 수 없는 주제들이 있습니다. 자연의 변화 등이죠. 상황을 통제하는 것은 항상성이 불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변수가 많아서.
이런 것들은 변화에 순응하도록 자신을 통제해야 합니다. 그러면 사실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통제 불가능함에 자신을 순응하도록 통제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기 조절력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문제는 뭐였냐면 번지수가 틀렸다는 거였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잘 구분한다면 바꿀 수 있는 것을 잘 바꿔내서 자존감을 키우고 바꿀 수 없는 것에는 내 마음을 바꿔서 자존감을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뇌과학을 통해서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형성되고 어떻게 좌절되고 그리고 어떻게 증장시킬 수 있는지 힌트를 알려드렸습니다. 어른 수업에서 자존감은 매우 중요하니 천일천독의 기간 동안 자존감 관련되어 있는 텍스트들 자주 찾아서 반복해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무리할게요. 붓다의 마음을 세상에 전하다. 붓다스쿨 촉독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